우리 애가 왜 원서 읽기를 거부했었는지 억 단위로 쓰면서 드디어 알게 된, 정말 너무나도 저의 패착이었던 거죠. 세상에 이것보다 더 좋은 원서 읽기 방법이 있을까? 이 시대의 영어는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안녕하세요. 기자 겸 작가인 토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영어 공부에만 한 해 1억이 넘는 돈을 쓰고 깨달은 원서 잘 읽히는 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저는 아이들을 영유에도 보내지 않았었고요. 학군지에 살지도 않았습니다. 엄마표 영어도 하지 않았어요. 그래도 아이가 초등학교 들어가니까 원서를 한번 읽혀보고 싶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시도를 해봤는데 잘 안 됐습니다. 그러다가 작년 이맘때까지 1년간 휴직을 하고 미국에 가게 됐습니다. 아이 둘만 데리고 엄마인 저 혼자 미국 1년 살기에 도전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미국 기준으로는 그때 첫째가 초등학교 4학년이었고요. 둘째는 5살 킨더였어요. 그 결과 거기서 아주 압축적으로 많은 돈을 쓰면서 억 단위로 쓰면서 드디어 알게 됐습니다. 우리 애가 왜 원서 읽기를 거부했었는지, 왜 나의 원서 읽히기가 잘 안 됐던 건지. 오늘은 제가 이렇게 혹독하게 압축적으로 깨닫게 된 진짜 알았으면 정말 좋았을 원서 읽기의 그 핵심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원서 읽기 관련된 영상을 올렸더니 단골로 달리는 질문이 저희 아이는 영어책을 안 읽으려고 해요. 애가 거부해요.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희 애가 딱 그랬기 때문에 제가 그 고민을 너무 잘 알거든요. 100% 그 책이 아이 수준에 맞지 않아서라는 겁니다. 더 쉬운 책으로 바꾸셔야 돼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도 어쩌면 훨씬 더 쉬운 책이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 첫째는 초등학교 들어갈 무렵에 동네 영어학원에 일주일에 한 2번, 3번 정도씩 다니면서 영어를 처음 한국식으로 배우기 시작했거든요. 이른바 전형적인 한국식 영어를 배운 거예요. 뭐 파닉스하고 뭐 문법하고 문장 해석하고 이런 식의 영유를 안 보내신 일반 학부모님들은 아마도 저희처럼 이렇게 많이들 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아이가 이렇게 동네 학원도 다닌 기간이 한 해, 두 해 정도 되면 배우는 문장과 지문도 조금씩 길어지기 시작해요. 그러면 엄마들은 욕심이 생기잖아요. 이제 뭐 문장도 좀 읽을 줄 알고 단어도 좀 알고 하니까 우리 애도 그럼 원서를 좀 읽혀볼까? 저도 딱 그때쯤에 애한테 원서를 좀 읽혀볼까 싶어서 저희 회사 가까이에 아주 큰 교보문고가 있거든요. 거기 가면은 영어 원서책을 할인가에 정말 많이 판매합니다. 평소에 좀 재밌어 보이는 책을 자주 사서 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애가 안 읽을 뿐만 아니라 싫어하고 고통스러워하고 아주 극혐인 거예요. 남의 집 애들은 원서 잘만 읽는다는데 우리 애는 왜 이래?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보세요. 이게 이런 책들이 그때 제가 교보문고에서 사서 애한테 읽어보라고 했던 책들이에요. 그림도 귀엽죠? 이거 보세요. 누가 봐도 애들이 보는 책이잖아요. 이걸 왜 못 읽어? 이렇게 생각했죠. 근데 지금은 압니다. 이게 정말로 너무 무리수였어요. 이건 지구에 대한 책이잖아요. 이게 보시면 과학적인 내용이 있어서요. 글밥이 두세 줄밖에 안 되니까 이 정도는 읽어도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당시에 생각했지만 사실은 내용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보면은 막 volcanic eruption 막 이런 말들이 나오고, 이 책은 미국 기준으로 미국 초등학교, 미국에서 학교 다니는 원어민 미국 아이들 2, 3학년이 보는 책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한국식으로 영어를 이제 겨우 한 해, 두 해 배운 토종 한국 어린이에게 이런 책을 제가 내밀었던 거예요. 다시 보고 또 놀랐던 게 이 책도 이거 당연히 애기들이 본 책이지 귀엽잖아요. 근데 보시면 글밥이 이 정도 돼요. 이 정도. <laughs> 그러니까 애는 싫은 거죠. 이걸 한글로 읽으라고 해도 재미가 없으면 시큰둥할 텐데 이제 영어를 막 배우기 시작한 애들한테 어린이 책이니까 이 정도는 읽어야지 하면서 이런 걸 내밀었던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이게 만약에 학원 수업이면요, 또 괜찮아요. 왜냐면 학원에서는 선생님이 자, 뭐 한 문장씩 읽으면서 여기는 주어, 여기는 동사, 자, 해석하면 이렇고, 그러니까 이게 자기 수준보다 높아도 꾹 참고 견딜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엄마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집이잖아요. 학원에서 이미 하기 싫은 수업을 꾹 참고 하고 왔는데 자기 수준보다 높은 이런 책을 자, 이제 즐거운 책 읽기 시간이야 하면서 자, 이제 읽어봐, 이거 읽자 이러면 초등학교 저학년 애들이 견디지 못하는 건 사실 너무 당연한 거였던 거예요. 오히려 애가 이걸 강제로 계속하면 책을 싫어하고 책에 대해서 거부감을 느낄 그런 위험만 커지는 겁니다. 이 책도 뭐 완전 유치원생 어린이용이지 하고 샀더니 지금 봤더니 글밥이 꽤 돼요. 그러니까 교보문고에서 이런 책을 사와서 애한테 읽히면서 원서 읽기 하자, 너는 왜 원서를 안 읽니라고 했던 것은 정말 너무나도 저의 패착이었던 거죠. 너무 잘 몰랐어요. 이렇게 원서를 읽히시면 당연히 실패합니다. 정리를 해드리자면 만약에 자녀분이 초등학생이에요. 그런데 원서 읽기에 처음 도전한다. 근데 잘 안 된다. 그러면 그 아이가 한글로 읽고 있는 책 수준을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얼핏 생각하는 그 기대 수준보다도 훨씬 더 낮은 책을 선택하세요. 아이가 읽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어떤 분들은 공부를 스트레스 안 받고 하는 거 가능해? 뭐 즐거운 영어 공부가 가능해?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책 읽기는요, 학과 공부 같은 게 아니거든요. 책 읽기는 진짜 무조건 무조건 재밌고 즐거워야 됩니다. 스트레스가 없어야 돼요. 왜냐면 그래야지 자발적으로 계속 읽게 되거든요. 책 읽기는 평생의 취미예요. 아이에게 어릴 때 영어책이든 한글책이든 책에 대해서 부정적인 정서를 심어주는 것은 정말 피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원서 읽기를 막 시작한 영어를 잘 못하는 초등학생들이라면 AR 0점대 책들도 많거든요. 추천책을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웬디북 같은 사이트도 AR 지수별로 책이 정리가 돼 있어서 편하게 볼 수 있는 것 같고요. 또 네이버 카페나 블로그에 원서 읽기 많이 해보신 엄마들이 추천하신 그런 목록들도 많잖아요. 그런 추천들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이런 AR 0점대 원서가 좋은 이유는 한국식 영어 교재는 그 예문이 굉장히 외국어를 아이에게 가르쳐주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만든 정말 지루하고 참 개연성도 없는 그런 문장들과 그런 내용으로 이루어진 교재들로 수업을 보통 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원어민 아이들이 진짜 보는 이런 AR 0점대 아주 쉬운 책들은 참 신기한 게 그림도 너무 귀엽고 자체가 하나의 완결성이 있고 스토리가 있고 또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요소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가 원서 읽기 첫 발을 떼기도 좋고 책에 흥미를 가지기도 좋고 또 영어 공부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많은 유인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은 만약 그렇게 샀는데도 우리 애는 힘들어한다. 그러면은 진짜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 수준을 더 내리셔야 됩니다. 더 내리세요. 정말 단어 한두 개 있는 정말 그렇게 아주 쉬운 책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다른 집 아이들 후기가 아니라 우리 아이가 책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좋아하고 스트레스 없이 받아들이느냐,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저도 참 이게 고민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1년을 미국에서 지내면서 깨달은 방법은 바로 유튜브입니다. 유튜브. 정말 이 시대의 영어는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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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예요. 이거는 진짜 꿀팁인데 가까이에 있는 파랑새, 근데 우리는 보지 못하는 그 파랑새 같은 거예요. 너무 쉽고 간단한데 저는 진짜 어렵게 얻은 꿀팁이에요. 돈을 많이 쓰고 특히 이런 AR 1점대 이하의 쉬운 책들 있잖아요. 아까 설명드린 이제 원서 읽기를 막 시작한 아이들이 보는 이런 쉬운 책들, 이런 책들은 그냥 유튜브에서 보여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또 중요한 충격적인 정보를 하나 드리자면 사실 책을 굳이 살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원어민의 발음이나 억양은 다를 수 있지만 사실 컨텐츠 자체가 똑같아요. 다 양질의 컨텐츠입니다. 마치 유치원에서 선생님이 책을 읽어주는 것처럼 한 장씩 이렇게 넘겨가면서 읽어주는 형태거든요. 그리고 거기 나오는 텍스트가 쉬운 책이니까 짧잖아요. 화면으로 책을 보는 피로함이 사실상 없어요. 마치 자기가 유튜브를 보고 있다는 착각에 빠져요. 근데 사실은 책을 계속 보고 있는 거죠. 이거를 제가 어떻게 알았냐면 미국 초등학교는 아이패드를 아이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나눠주고 그걸로 교육용 앱을 다운받게 해서 활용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그런 앱 중에 전자책을 대여할 수 있는 온라인 도서관이 있어요. 거기에 오디오까지 지원되는 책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 책을 대여하면 아이패드에 전자책이 뜨면서 이제 소리까지 나오는 거죠. 저희 아이들이 이걸 좋아했어요. 그림책을 전문 성우가 이렇게 실감나게 읽어주는데 그림이 있으니까 약간 만화 같기도 하고, 문제는 이게 인기가 많은 책은 대출이 잘 안 되더라고요. 온라인 도서관인데도 불구하고 누군가 다른 아이디로 그 책을 대출한 상태면 열람이 안 되는 그런 구조의 앱이었어요.
그래서 보고 싶은 책이 있는데 자꾸 막히니까 아쉬워서 유튜브를 찾아봤더니 웬걸? 다 있어요. 정말 오히려 훨씬 더 종류가 많아요. 물론 온라인 도서관처럼 출판사에서 제공한 전문 성우는 아니지만 정말 거기 맘먹게 잘 읽으시는 유튜버들도 요새는 진짜 많고 또 정확한 원어민 영상은 정말로 수도 없이 정말 많습니다. 사실 이렇게 원서책을 native가 정확한 발음으로 읽어주는 원서 reading 사이트들이 국내에도 여러 개가 있어요. 뭐 리딩게이트, 빅캣, 리딩 앤 리틀 폭스. 저도 미국에서 만났던 어떤 교수님이 이런 사이트를 하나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추천을 받고 하나를 해봤거든요. 근데 유료니까 좀 더 체계적이지 않을까 싶어서 해봤는데 이것도 나쁘진 않았어요. 그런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 책의 양이나 선택의 측면에서 유튜브가 훨씬 더 낫다. 왜냐하면은 이런 reading 웹사이트에 미국 애들한테 진짜로 인기 있는 그런 재미있는 원서가 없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미국 애들이 현재 아이들이 정말로 좋아하는 재미있는 인기 있는 원서들은 유튜브에 훨씬 더 많다. 원서 읽기는 일단은 책이 무조건 재밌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단 유튜브는 이런 reading 전문 사이트하고는 달리 아이들한테만 맡기면 유해 컨텐츠에 노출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엄마가 꼭 같이 옆에서 봐주셔야 된다. 그게 하나의 단점인데 뭐 그것만 컨트롤이 된다면 정말 유튜브가 최강인 것 같아요. 이거 진짜로 정말 중요한 정보인데요. 집중해주세요. 특히 AR 1점대 이하의 쉬운 책을 아이한테 읽어주고 있다. 이런 경우에 정말 주목해주세요. 일단 원서 제목 뒤에 read aloud라고 쳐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이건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린 바가 있죠. read aloud라고 치면 이런 read aloud 책 읽어주는 동영상이 엄청나게 많이 뜨는데요. 그걸 보시고 제일 잘 만든 거, 제일 내가 듣기 좋은 목소리, 좋은 억양 골라서 보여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때 정말로 좋은 건요. 유튜브는 알고리즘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책 몇 권을 read aloud 영상으로 시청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즉시 아이들에게 유명한 또 인기 많은 다른 책 영상들이 줄줄이 막 떠요. 알고리즘이 다 해줘요. 처음 몇 권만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 몇 권 검색하실 책으로 저의 추천은 Pete the Cat 아니면 Elephant and Piggie 이런 책으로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런 책으로 검색을 하시고요. 아마 한두 개만 재밌어 보이는 것 보면 아마 여러분의 feed는 양질의 비슷하게 인기 많은 다른 어린이 원서 책으로 정말 가득 차실 겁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유명한 뭐 강사나 옆집 엄마 추천을 더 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스크롤하면서 넘겨보시다가 몇 개 클릭해 보세요. 그래서 재밌는 거 찾으면 그거 몇 개 더 보면 또 쫙 알고리즘이 또 그런 류로 쫙. 이렇게 좋은 세상이 있나? 유레카입니다. 정말 2단계의 책들은 알고리즘이 진짜 믿을만 하더라고요.
정말 좋은 비슷한 책들로 계속 알고리즘이 채워집니다. 인기 있는 웬만한 책들은 정말 다 떠요. 이 방법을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는 뭐 원서 읽기뿐만이 아니고요. 듣기나 말하기에도 동시에 굉장히 좋습니다. 저희 첫째는 영어를 잘 못하긴 했지만 그래도 영어학원을 한 2년은 다니다가 미국에 갔거든요. 그런데 저희 둘째는 어리기도 했고 정말 영어를 한마디도 못했어요. 근데 이거를 하고 나서 갑자기 영어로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은 이게 문장이 짧고 영상 자체도 보시면 막 2분, 3분 정도로 굉장히 짧거든요. 그러니까 집중력이 낮은 아이들이 즐겁게 보기 굉장히 좋습니다. 재미있으니까 아이가 같은 영상을, 짧은 영상을 보고 보고 이렇게 여러 번 반복해서 애는 그냥 유튜브 보는 거랑 똑같은 거죠. 거기 책에 나오는 문장을 자기가 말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갑자기 막 영어를 하기 시작하니까 같은 반 엄마들이 와서 뭐 집에서 혹시 영어 가르쳐? 막 이렇게 묻더라고요. 물론 이 둘째도 어쨌든 미국이라는 영어 몰입 환경에서 인풋은 계속 있었으니까 훨씬 유리한 환경이었겠지만 와, 얘가 진짜 갑자기 영어가 되네 하고 아이 입이 탁 트이는 걸 체감한 거는 이 read aloud 영상을 반복적으로 계속 보여주고 꾸준히 했던 그 어느 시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 방법의 최대 강점은 애들은 자기가 공부하고 있다는 생각을 안 해요. 유튜브 보고 있다고 좋아합니다. 세상에 이것보다 더 좋은 원서 읽기 방법이 있을까? 돈 안 들지? 효과 좋지? 애는 재밌어 하지? 리딩 실력 늘고 귀도 트이고 입도 트이지. 진짜 진짜 정말 정말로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아이가 원서를 거부감 없이 받아들이고 자연스럽게 독해 능력을 쌓아가는 이런 스토리에 어떻게 반응을 하네요. 그럼 얘는 100% 얘는 딴 생각하고